근데 살짝 그게 있어. 오해 소지가 있는 게 저는 간절하다고 이거를 막 쓴다 그러진 않아요. 저는 그냥 저는 삼성 제, 제 스킨을 간절하다고 쓰진 않습니다. 어디서 그런 말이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서 쓴 적이 없습니다. 일단 대회에서 꼈던 거는 방송할 때마다 이제 사-, 삼성갤럭시 자야 껴달라 늘 솔랭 방송 볼 때마다 그러셨는데 이제 대회 때 하면 얼마나 좋아하실까 하고 한 거지, 내가 너무 간절해. 오, 이기고 싶으니까 삼성갤럭시, 삼성갤럭시 잘 써야겠어. 이런 건 아니지. 그런 건 없죠. <laughs> 그런 게 어딨어. 스킨, 스킨, 스킨에 너무 많은 부여를 기-, 하면 안 되지. 내가 너무 이기고 싶어. 너무 이기, 너무 이기고 싶으니까 나는 <laughs> 삼성갤럭시 잘 써야겠어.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, 여러분들 생각해도. 이제 스킨 낀 이유는 딱 그겁니다. 이제 솔랭에서도 이제 솔랭에서 끼는 것도 좋아해 주시는데 이제 대회에서 끼면은 더 좋아하실 것 같아서 꼈습니다. 아, 맞아. <laughs> 그 개웃긴 게, 개웃긴 게 사실 어, 진짜 따로 불려갔어. 그러니까 따로 불려간 것도 아니고 갑자기 경기 시작 한 이삼, 이삼십 분 남았는데 갑자기 부른 거야. 그래서 어, 나 뭐, 내가 왜 불렀지? 뭐 할 말 있나 하고 갔는데 갑자기 너한테 간절함이 부족하다는 거예요, 갑자기. 안 그래도, 안 그래도 계속 욕먹, 욕먹고 계속 그 잘 안 돼서 혼자 너무 힘들어하고 있는데 갑자기 간절함이 없다는 거야, 나보고. 그래서 갑자기 아니 뭔 말도 안 되는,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<laughs> 갑자기 간절함이 없대 나보고. 아니 안 그래도 욕 오지게 먹고 연습 너무 안 돼가지고 힘들어 죽겠는데 <laughs> 간절함이 부족하대 나보고.
우리 바스타야의 정기가 흐려지고 있어.
<laughs> 몰라요.
가엔나.
그랬어. 근데 저는 근데 아직도 의문은 그거야. 어, 내 어떤, <laughs> 내 어떤 부분에 보고 그랬을까?
반역의 기운이 내 핏줄을 타고 흐른다.
그게 아직도 궁금하긴 해. 풀리지 않은 의문이야. <laughs> 어. 근데 그거죠. 그러니까 어느 누가 안 간절하겠어. 다 간절하지. 근데 그게 있어요. 그 내가 다 이겨는 그거는 진짜 너무 옛날이야. 나, 나, 나 십육, 십칠 때였던 것 같은데 그거는 그냥 마인드가 그거였지.
지켜야 해.
그냥 마인드가 그거였지. 이제 다른 라인이 바텀 티어전에 피자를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 그냥 귀찮아서 그렇게 말했던 것 같은데. 그럼 자꾸 자, 자기 라인도 아닌데 물어보는 거야. 그래서 그냥 귀찮아가지고 그냥 내가 다 이긴다. 아, 귀찮은 거야 자꾸. 뭐 아, 알아, <laughs> 알아봤자 알아서 뭐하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. 그냥 알아서 뭐하게 우리, 우리 라인전인데 자기나 잘하지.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그냥, 그냥 내가 다 이긴다. <laughs> 말 걸지 말라.
아, 가- 가- 당연히 코치 감독님 할 때는 이야 그렇게 안 했지. 그래서 그래서 그냥 그 한때 프레임이 있었어. 뭐 얘는 그런 게 세다 그런 것들이 좀 많았어서 그래서 이제 제가 말했던 한때 힘들었던 게 그런 것 때문에 좀 옛날에는
모르는 자들은 얼마나
요새는 그런 걸 뭐 봐도 아무렇지 않은데 옛날에는 그런 게 힘들었어. 딱 그런 그것뿐? 그냥 어쨌든 그 사람들은 이제 장난으로 이야기했겠지만 이제 사람들은 이제 그것만 보고 달려드니까 그게 살짝 힘들었다? 옛날에는. 근데 요새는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그냥 그것도 이것도 힘들었던 건 몇 년 전이었어가지고 그땐 그랬지. 그땐 그랬지. 그런 느낌.
난
아직 어린 어립니다, 저 여러분들. 아직 어려요. 다 안 컸습니다.